봐. 아 갑자기 배고파 고기 먹고 싶어. 아, 아 지하다. 싹골쟁이 <laughs> 아까 유튜브에서 본그 치즈 등갈비가 너무 배고, 맛있어 보여가지고 배가 고파 지금. 와 유튜브 겁나 빡막대가리다 이거 봐. 폭동 폭동으로 러시티 한번 뛰어봐요. 가베리나했어 <laughs> <카메라> <laughs> 카메라화장실 들어가. 1층 다 같이 저부터 거 조지자, 그냥. 알겠어. 왼쪽 바나로 그냥 오른쪽에 흰벤 쪽으로 그냥 힙 하나 박으셔도 될것 같은데. 아, 나못 먹는 <놀람> 카메라 잡았네. 그냥. TP로 제가 먹을게요. 네. 2층에 누고 있어요. 저려 i 뛰 n 는데 이거? <목소리> 어. <목소리> <목소리>